자, 구백십팔 번이야. Promise에 있는 일곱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자음과 모음을 번갈아 나열하는 방법이래. 맞지? 자음과 모음을 번갈아 나열한다. 자, 번갈아 나열하는 건 뭐야? 교대로 배열하는 거지. 뭐? 교대로 배열. 교대로 배열. 맞지? 따라서 교대로 배열하는 건데 이 교대로 배열하는 거 우리가 공식화 되어 있지. 그래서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갈게. 맞지? 뭐? 교대로 배열한다고. 배열. 자, 교대로 배열하는 건 뭐 크게 보면은 케이스 자체가 뭐 어떻게 나뉘냐면 교대로 배열되는 걔네들에 대해서 개수가 개수가 일치하는 경우랑 개수가 두 번째로 뭐 개수가 개수가 차이 나는 경우 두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. 됐어? 개수가 일치하는 경우, 개수가 차이 나는 경우. 크게 보면은 풀이 과정은 비슷하거든. 그래서 얘를 한번 보고 들어가면 돼. 맞지? 얘. 자, 얘를 보면은 얘는 뭐 남자 셋, 남자 셋, 여자 셋이 있어. 여자 셋. 첫 번째는 뭐 얘네를 남자 셋, 여자 셋일 때 얘네를 뭐 교대로 앉히는, 교대로 앉히는 방법을 물어봐. 자, 그럼 뭐 남자 셋, 여자 셋 있으니까 일단 뭐 남자 셋, 여자 셋이 있은 얘네를 남자 하나, 남자 둘, 남자 셋, 맞지? 또 어떻게? 여자 하나, 여자 둘, 여자 셋으로 이렇게 뭐 일단 배열부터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남자 셋을 배열하는 가지수 삼 팩, 여자 셋을 배열하는 가지수 얼마? 삼 팩이고 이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뭐 교대로 앉힐 수 있는 경우가 뭐냐면 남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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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즉 얘네가 가운데로 끼어 들어오는, 끼어 이러 들어오는 어디 뭐 여자가 어디 이 가운데로 여기로 끼어 들어오는 뭐 남녀, 남녀, 남녀가 가능한데 또 뭐도 가능해? 얘네가 얘네가 뭐도 가능해? 앞으로 오는 것도 가능하지. 이렇게 맞지? 여기로 이렇게 맞지? 어디? 여기로 이렇게 어디? 여기로 오는 것도 가능하지. 즉 여남, 여남, 여, 남이 가능하다고. 됐어? 그러면 삼 팩이랑 삼 팩을 동시에 배열하면서 남녀를 배열하면서 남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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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남, 여남, 여남 가능하니까 곱하기 뭐 두 케이스가 가능해서 뭐 위치가 바뀌는 경우를 고려해서 곱하기를 한번 해주는 거라고. 됐어? 자, 그럼 두 번째 개수가 차이 나는 경우야. 개수가 차이 나는 경우는 두 번째는 개수 차이 나게끔 적어보면 돼. 남자는 셋이 있고 여자는 둘이 있어. 맞지? 이때 똑같이 뭐 교대로 앉는데 교대로 앉는. 맞지? 자, 그러면 남자 셋, 여자 둘이 있으니까 일단 우선 배열을 해. 맞지? 남 일, 남 이, 남 삼. 맞지? 남자 세 명으로 이렇게 배열을 하는 가지수가 몇 가지야? 삼 팩. 또 똑같이 여자도 배열해. 여 일, 여 이로. 맞지? 뭐 이 팩.
인데 이 상황에서 교대로 앉고 싶으면 이 여자 둘이가 반드시 어디로 와야 되면 여기 가운데로 끼어 들어와야 돼. 됐어? 그게 아니라 이 여자가 앞으로 와버리면 얘가 여기로 와버리고 얘가 여기로 와버리면 남남이 붙는다고. 즉 뭐냐면 남자하고 여자하고의 뭐 사람 수의 개수 차이가 나는 경우는 지금 보면 알겠지만 뭐 반드시 와 올 수 있는 경우가 정해져 버린다고. 즉 남녀 남녀밖에 안 돼. 남녀 남녀 남이지 결과적으로. 즉 이렇게 와버리면 남녀 남녀 남이 되는 경우만 남녀가 교대로지, 여자가 앞으로 오면 여남 여남 남이 되어버려서, 맞지? 여기 맨 끝에 남이 되어버려서 뭐 교대가 안 된다고 여기는. 그래서 오직 뭐 케이스가 밑에 거 요거 하나밖에 없어. 따라서 뭐 위에 남자를 배열하는 삼 팩과 여자를 배열하는 이 팩을 곱하고 뭐 밑에 케이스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곱하기 일이라고 그냥. 됐어? 따라서 왼쪽에는 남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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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남 여남 여 되어서 케이스가 두 개니까 결과적으로 삼 팩 곱하기, 맞지? 여기는 삼 팩 곱하기 삼 팩 곱하기 이고 오른쪽에서는 뭐 삼 팩 곱하기 그리고 남자를 배열하고 여자를 배열한 다음에 케이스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곱하기 일이라고. 뭐 일이니까 안 해줘도 되는 거고. 맞지? 결과적으로 풀이 방법을 정리해보면 얘네는 뭐 맞지? 개수가 일치하든 개수가 차이 나든 결과적으로 처음 해야 될 거는 뭐 일단 교대로 배열할 대상들을 나열을 해. 첫 번째 뭐 대상의 나열. 대상의 나열. 대상 자체를 나열해. 맞지? 남자를 배열하든 여자를 배열하든 일단 대상을 나열하고, 두 번째 그 다음 교대 위치. 교대 위치를 고려하라고. 고려. 맞지? 이 중에선 개수. 개수를 생각하면 돼. 개수가 일치하면은 뭐 방금처럼 두 가지가 가능한데 개수가 달라버리면 한 케이스가 확정되어 버리거든. 그래서 너네가 뭐 교대로 가능한 위치를 고려해서 곱하기를 해줘 버리면 된다고. 됐지? 자, 이제 옆에 있는 십팔 번 한번 풀어볼게. 자, promise가 있어. promise가 있는데 일렬로 나열 때 자음과 모음을 번갈아 간대. 자음은 뭐 있어? 자음은 P, R, M, S 맞지? P, R, M, S가 있고 모음은 뭐가 있어? O, I, E 이렇게 있지. 맞지? 자음하고 모음이 있네. 그럼 일단 해야 되는 건 뭐? 자음의 배열, 모음의 배열 얼마? 사 팩이랑 삼 팩으로 자음의 배열, 모음의 배열을 해버려. 그럼 뭐 P, R, P, R, M, S가 막 배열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그 중에 P, R, M, S로 배열되는 경우 생각해봐. 모음도 열심히 O, I, E가 배열돼서 삼 팩이 돼서 뭐 I, O, E 뭐 이렇게 배열됐다 하자. 근데 자음하고 모음이 교대로 번갈아 가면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지금 개수 차이가 나잖아. 그럼 뭐 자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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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밖에 안 된다고. 맞지? 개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뭐 실제로는 여기 있는 모음이 반드시 뭐 자음과 자음 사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. 맞지? 따라서 우리 뭐 아까 했던 두 번째 개수 차이가 나는 경우지. 따라서 뭐 뒤에 뭐 딱히 더 곱할 게 없어. 실제로는 이 한 케이스밖에 없다고.
됐어? 따라서 우리 뭐 앞에 있는 사 팩 곱하기 삼 팩을 계산하면 돼. 사 팩은 이십사, 삼 팩은 육이잖아. 어찌 따라서 사, 육에 이십사, 이가 올라가고 이, 육에 십이니까 십사, 따라서 백사십사. 따라서 답은 뭐 삼 번이라고. 됐지? 끝.